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리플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1250원 부근 아직까지는 유지를 해주고 있고 다시 한번 5일선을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들을 하고는 있지만 이 매물대가 너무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 특히나 메인 코인들이 상승세로 전환을 하지를 못하고 있고, 동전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돌아가면서 윗꼬리 상승이 나오고는 있죠. 하지만 리플 같은 경우에도 거의 메인 코인 같이 흐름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혼자서 이게 매물대들을 돌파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코인 시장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아니면 리플이 개인적으로 호재 이슈가 나와줘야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 전까지는 그냥 이전처럼 박스권 행보를 하면서 이 1200원에서 1250원 아래 꼬리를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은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 이전에 아래 꼬리를 지켜주면서 20주선까지는 이탈을 하지는 않고 있죠. 여기서 5주선까지만 안정적으로 올라와 주더라도 상승의 흐름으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위험한 구간은 아닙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의 월봉상으로 보면 3분의 1 지점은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위험한 구간은 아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1,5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윗꼬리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250원, 이탈 시 1,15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